할렐루야. 오늘은 요한계시록 구 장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팔 장에서는 일곱 나팔 재앙 중 첫 번째에서 네 번째까지의 나팔 재앙이 소개되었었습니다. 이제 본장에서는 구 장에서는 앞에 팔 장의 내용을 계속 받아서 다섯 번째 나팔 재앙 일 절로부터 십이 절, 그리고 여섯 번째 나팔 재앙 십삼 절로부터 이십일 절이 소개됩니다. 특히 앞선 첫 번째에서 네 번째까지의 나팔 재앙이 주로 우주와 자연계에 미칠 대재앙들이었다면 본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나팔 재앙은 주로 인간들에게 미칠 대재앙들입니다. 그리고 표면적으로 볼 때 이 모든 재앙들은 사단의 간악한 계획에 의해 인간 세상을 어지럽히고 파멸시키려 진행되는 사단의 역사입니다. 그러나 본질적으로 볼 때 이 모든 재앙의 근원지인 원인자는 바로 이 우주와 이 역사의 진정한 주인이신 하나님이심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실로 사단은 세상 질서와 역사를 순간적으로 왜곡시킬 수 있는지는 모르지만은 하나님의 절대 통치권, 주권을 결단코 넘볼 수는 없습니다. 진정 이 세상의 궁극적인 운명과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들의 최종 결정권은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가지고 계신다는 사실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사 절로부터 육 절. 그래서 이제 먼저 구 다시 일 편으로서 본문을 일 절로부터 십이 절, 십삼 절로부터 이십일 절 먼저 본문을 함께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일 절로부터 십이 절 다섯째 나팔 재앙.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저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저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풀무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인하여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저희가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저희에게 이르시되 땅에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맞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다섯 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괴롭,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저희를 피하리로다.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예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면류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는 사자의 이, 이 같으며 또 철흉갑 같은 흉갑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장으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다섯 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저희에게 임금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 음으로 이름은 아바돈이요 헬라 음으로 이름은 아볼루온이더라. 첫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이르리로다. 십삼 절로부터 이십일 절 여섯째 나팔 재앙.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년 월 일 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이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같이 이상한 가운데 그 말들과 그 탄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흉갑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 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저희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을 인하여 사람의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그 입과 그 꼬리에 있으니 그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그 손으로 행하는 일을 회개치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적질을 회개치 아니하더라. 아멘. 예, 구 장 본문을 다 함께 보셨습니다. 이제 구 다시 일 편으로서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사십팔 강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각 절을 살펴보면서 그 각 절마다 주시는 그 교훈이 무엇인가, 각 절마다 주신 그 계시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내가 보니 하늘에서 별 하나가 땅에 떨어지는데 그가 끝없이 깊은 구렁에 열쇠를 받더라. 이 말씀입니다. 첫째, 떨어지는데, 떨어지는데 천사를 별로 표시한 것은 이미 본서에 나타났습니다. 계시록 일 장 이십 절. 천사장의 하나가 타락하여 사단이 된 것은 신구약에서나 외경에서 공통되는 사상입니다. 그러니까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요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이사야서 십사 장 십이 절로부터 십칠 절. 또 두 번째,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단이 하늘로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누가복음 십 장 십팔 절. 그리고 세 번째, 그 군대와 별 중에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다니엘 팔 장, 다니엘서 팔 장 십 절에. 그리고 네 번째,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사사기 오 장 이십 절. 하늘에서 떨어지다는 분명히 타락한 어떤 실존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사탄과 및 그 놈의 타락한 사실과 암흑세계에 있어서의 그놈의 권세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의 재림 직전에 있을 사단의 어떤 타락을 의미하지 않고 그 본래의 타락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서 떨어진 별은 타락한 천사, 곧 사단을 상징하든지 혹은 사단의 사자를 뜻합니다. 박윤선 박사가 그렇게 평했습니다. 땅에 떨어진 이 별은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에 떨어진 것이 아니고 그 이전에 이미 떨어진 별인 것입니다. 자, 둘째, 끝없이 깊은 구렁. 개역 성경에는 무저갱, 표준 새 번역에는 원문 그대로 아비소스로 번역을 했는데 이 말은 본서에 일곱 번 사용되었습니다. 이곳은 지옥이나 음부와는 다르고 짐승 또는 사단의 임시적 거처로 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 장 이 절. 자, 세 번째, 받았더라. 교회는 주님으로부터 천국의 열쇠들을 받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그러나 사단은 그의 임금 아바돈으로부터 무저갱의 열쇠를 받습니다. 계시록 구 장 십일 절.
하나님은 사단을 이용하십니다. 사단이 활동하기는 하나 하나님의 허락하신 한도 내에서 할 뿐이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일에 이용 혹은 전용될 뿐입니다. 역시 박윤선 박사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모든 교만한 원수 사단을 코를 꿰어 잡으시고 또 자갈 물려 붙잡으신 사실에 대하여 기뻐할 만한 것입니다. 자, 이 절에 그가 끝없는 깊은 구렁을 여니 큰 풀무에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는데 해와 공기가 그 구렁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더라. 첫째, 열쇠를 가지고 열었다는 말이에요. 연이. 둘째, 큰 풀무의 연기 같은, 큰 풀무의 연기 같은. 무저갱은 지옥이나 음부처럼 불타는 곳으로 거기서 연기가 올라와 해와 공기를 어둡게 합니다. 성경에서 연기는 하나님의 임재, 출애굽기 십구 장 십팔 절, 보호, 아, 이사야서 사 장 오 절, 인도, 요엘서 이 장 삼십 절의 상징으로 또는 고난, 군호, 게으른 자 등의 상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본절에서는 연기는 이런 상징과 연관해서 말하면 안 됩니다. 본절에서 말하는 연기는 하늘에서 떨어진 별이 자기의 사자의 신분을, 메뚜기의 신분을 노출시키지 않기 위하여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게 한 것입니다. 연기의 실체가 아니고 연기 같은 연기인 것입니다. 적군과 싸울 때 아군의 위치를 은폐시키고 적군을 교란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연막을 터뜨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성경을 어, 유심히 잘 봐야 되는데 연기 같은인데 연기라고 말을 합니다. 응? 그러니까 연기 같은 연기라는 말이지, 무저갱 속에서 나오는 연기는 바로 사단의 연막탄과 같은 것입니다. 악령들의 악한 사상은 해와 공기를 어둡게 흐려놓습니다. 사단은 해와 공기를 없애지는 못해요. 그러나 연기를 뿜어 온 세상을 어둡게 하는 데는 상당한 성과를 거둡니다. 하나님은 태양의 빛으로 만물을 밝게 하십니다. 그와 반대로 사단은 무저갱의 연기로 온 세상을 어둡게 만듭니다. 하늘에서 떨어진 별, 무저갱의 연기, 그 가운데에서 나오는 메뚜기 떼들은 모두 어둠의 주권자들입니다. 떨어진 별은 무저갱의 문을 여는 일을 하고, 연기는 해와 공기를 어둡게 하고, 메뚜기는 하나님의 인 맞지 않은 자들을 해치는 일을 합니다. 사단의 목적은 하나님의 인 맞지 않은 자들을 해하기 위한 것인데, 그의 신분을 노출시키지 않기 위하여 먼저 무저갱에서 연기를 올라오게 한 것입니다.
그래, 연기의 특징은 다음과 같아요. 자, 첫 번째, 연기는 떨어진 별의 장난입니다. 이단 사상은 진리에서 탈선한 타락한 자들의 영향으로 인하여 생깁니다. 둘째, 연기는 위로 올라갑니다. 이단자들은 언제나 자기를 하나님의 자리로 높이고 그리스도를 대적합니다. 세 번째, 연기는 바람의 방향에 따라 움직입니다. 바람은 성령의 상징인데 이단은 언제나 타락한 영들의 장난입니다. 네 번째, 연기는 사람들의 눈을 못 쓰게 만듭니다. 눈은 선지자입니다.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 절에. 음녀는 사람들의 눈을 못 쓰게 만듭니다. 삼손의 경우. 자, 다섯 번째, 연기는 방향을 혼미하게 만듭니다. 이단자들은 혼미케 하는 진리로 사람들의 영혼을 방황하게 만듭니다. 여섯 번째, 연기는 호흡기관에 장애를 줍니다. 이단에게 미혹되면 하나님과 단절이 됩니다. 기도할 수 없게 만드는 것이에요. 일곱 번째, 연기는 일시적인 현상입니다. 이단 사상은 오래가지 못하고 일시적입니다. 하나하나 다 무너져갑니다. 우리나라의 문선명이 무너져갔습니다. 박태선이 무너져갔습니다. 아, 기타 이단들이 다 하나씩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그들이 성행하는 것 같아도, 그들이 그것은 뭐 국제적으로 세계적으로 크게 성행하는 것 같아도 결단코 오래가지 못합니다. 다 그 연기처럼 일시적인 현상으로 피어올랐다가 사라져갈 뿐입니다. 메뚜기는 오 개월 활동 기간에만 활동할 뿐입니다. 그래서 여기 메뚜기로 나오는 그 말씀을, 그 문자를 여러분들이 잘 마음속에 새겨주시기를 바랍니다. 메뚜기의 활동 기간은 오 개월 정도뿐이라는 것. 자, 여덟 번째, 연기는 바람이 불면 없어집니다. 늦은 비는 강한 성령 바람의 역사로 무저갱의 연기는 없어집니다. 자, 세 번째, 어두워지더라. 어둡게 하다. 어, 해와 공기는 하나님이 계시하신 복음 혹은 진리의 상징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세상 끝날이 가까울 때 무서운 악령은 그 군세를 가지고 온 세상에 악한 세상 또는 이단 교리를 퍼뜨리는 운동이 일어나 하나님의 교회의 복음을 흐리게 할 것입니다. 역시 박윤선 목사님이 그렇게 평했습니다.
여섯째 인의 재앙 때는 큰 지진으로 인하여 일월 성신에게 큰 영향을 주고, 넷째 나팔 때에는 일월 성신이 강타당함으로 삼분의 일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리고 다섯째 나팔 때에는 무저갱의 연기로 인하여 공기를 어둡게 만들었습니다. 자, 삼 절을 보겠습니다. 또 그 연기에서 메뚜기들이 땅 위로 나왔는데 땅의 전갈들이 지닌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메뚜기들. 메뚜기는 침례 요한의 음식에 나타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메뚜기를 먹도록 허용되었습니다. 이 메뚜기 재앙은 애굽의 십 대 재앙 가운데 여덟 번째 재앙에 속합니다. 출애굽기 십 장 십이 절로부터 이십 절. 메뚜기가 온 지면에 덮여 나름에 땅이 어둡게 되고 남북 팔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애굽 전 지역이 온통 메뚜기로 뒤덮여져 천하를 어둡게 만들었습니다. 마지막 때는 무저갱에서 나오는 연기로 인하여 해와 공기를 어둡게 한 후 메뚜기 떼들이 출동하여 온 세상을 혼란케 합니다. 그런데 개역 성경에는 메뚜기를 황충으로 번역을 했는데 에, 그것은 좀 문제가 있는 번역입니다. 메뚜기와 황충은 엄연히 다릅니다. 그래서 말씀에 보면 팥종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늑이 먹고 늑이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요엘서 일 장 사 절에. 그리고 또 다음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황충과 무수한 메뚜기가 이르러 저희 땅의 모든 채소를 먹으며 그 밭의 열매를 먹었도다. 시편 백오 편 삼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에. 그리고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온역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그 위에 그 말씀드린 성구들이 밝힌 대로 메뚜기와 황충은 동일하지 않습니다. 침례 요한의 음식이 황충이 아니고 메뚜기였습니다. 신약 성경에 이 말은 단 네 군데밖에 없는데 에, 어쨌든 간에 두 번은 메뚜기, 두 번은 황충으로 번역함으로 메뚜기 재앙을 황충 재앙으로 혼동케 만들었습니다. 메뚜기는 사람이 먹을 수 있으나 황충은 못 먹습니다. 무저갱의 연기 속에서 나오는 메뚜기는 선지자가 먹을 수 있는 식물인데 불구하고 먹지 못하는 무서운 황충으로 착각하고 공연히 사람들의 공포심을 자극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오늘까지 무저갱 속에서 나오는 연기로 인하여 진리를 가리우게 만들어 사람들의 심령을 혼축케 한 사단의 술책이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전갈들이 따뜻한 지역의 시냇물의 돌 사이에 숨어있는 바다의 가재와 같은 작은 생물을 나타내는 고대 명칭이에요. 이 전갈이 꼬리에 강한 독이 있는 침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갈은 뱀과 마찬가지로 사람에게 무서운 해를 주는 동물입니다. 들판의 단순한 자연계의 메뚜기는 사람들이 먹을 수 있으나 무저갱의 연기 가운데 올라온 메뚜기 악령의 군대는 사람들이 먹을 수 없는 공포의 대상이에요. 그 이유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전갈은 악한 세력을 상징하는데 그것이 사람을 쏘면 그렇게 붙지는 않지만 사흘 동안 아리며 아프다고 합니다. 심하면 죽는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인간을 징계하는 데 사용된 해로운 동물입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십일 절 십사 절, 에스겔서 이 장 육 절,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자, 이제 사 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에게 명령이 내려지기를 땅의 풀이나 또 어떤 푸른 것이나 어떤 나무도 해치지 말고 다만 그들의 이마에 하나님의 인장으로 표시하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치라고 하더라. 첫 번째, 명령이 내려지기를, 명령이 내려지기를 그들의 왕이 그들에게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해치지 말고, 해치지 말고, 그러니까 풀, 푸른 것, 각종 수목은 첫째 천사의 나팔 재앙 때 죽지 않고 살아남은 삼분의 이의 인간들을 가리킵니다. 풀은 민중 육체를 상징하고 이사야서 사십 장 육 절, 푸른 것, 각종 수목은 인간과 권력자들을 상징합니다. 에스겔서 이십 장 사십육 절로부터 사십팔 절. 이들은 모두 메뚜기의 밥입니다. 메뚜기 떼가 한번 휩쓸고 가면 풀이나 푸른 것, 각종 수목에 남은 것이 없도록 모두 삼켜버립니다. 이들을 해치지 말라고 한 것은 메뚜기의 밥이기 때문입니다. 이마에 인 맞은 자들은 십사만 사천입니다. 그렇다면 인 맞지 않은 자는 누구일까요? 하나님의 택한 자로 간주되지 않은 자를 가리킵니다. 박윤선 박사가 역시 말합니다. 어떤 설에 의하면 모하메드의 군대에 속한 장교 에제드가 행군할 때 명하기를 수목이나 곡초를 해하지 말라고 한 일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모하메드의 군대들이 침략한 곳은 당시 기독교가 부패한 지방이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 다섯째 나팔 재앙이 모하메드교의 군사적 침략을 가리킨다고 하는 학자들은 위의 사실들의 그 학설의 근거를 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은 무슬림. 그러나 이 학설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 학설이 옳다고 하면 나팔 재앙은 이미 다 지나간 예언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예언은 인류 사회의 말기에 일어날 배교 운동을 가리킨다고 많은 학자들은 이구동성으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받지 아니하고 풀이나 푸른 것 각종 수목에도 들지 못한 인간들은 쓰레기 같은 자들이므로 메뚜기, 악령의 군대와 전갈의 해를 받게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다시 말하면 인맞지 않은 자들은 택자와 불택자의 중간에서 머뭇거리는 회색 분자를 가리킵니다. 세 번째, 이마에 하나님의 인장으로. 이마에 하나님의 인장으로. 이 말씀은 계시록 칠 장 삼 절에 이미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육 일까지 심판을, 육 일까지 심판을 진행하신 후 십사만 사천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네 천사를 통하여 바람, 전쟁을 억제시켰던 것입니다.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이 애굽에 내린 재앙을 피하였던 것 같이 영적 이스라엘도 무저갱의 전갈의 공격으로부터 해를 받지 않습니다. 자, 오 절. 또 그들에게 명령이 내려지기를 그 사람들을 죽이지는 말고 다섯 달 동안 고통만 주라고 하는데 그 고통은 마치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고통과 같은 것이라. 자, 오 절의 첫 번째, 죽이지는 말고. 사단이 사람을 해하는 경우도 하나님의 제재 아래 있는 걸 뜻합니다. 이는 죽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고통을 주기 위한 환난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다섯 달. 시간의 연장을 나타내는 대격입니다. 실제로 전갈은 봄에 나서 그 해의 여름 하반기에 죽음으로 수명은 약 오 개월입니다. 그러나 여기 오 개월은 날수로 백오십 일인데 계시록의 일수를 연수의 상징으로 해석하는 학자들은 이 연수가 백오십 년 바로 모하메드교의 침략 연수라고 하였습니다. 또는 상징으로 십이 세속적으로 만수이므로 그 절반인 오는 미완성적인 기간 등의 견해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간은 노아 홍수 때 백오십 일 동안 물이 창일하여 방주가 유랑하던 기간으로 창세기 팔 장 삼 절 마지막 때 하나님의 인맞지 아니한 자들이 사단의 지배 아래 당하는 일정한 고통의 상징적 기간으로 봄이 좋을 것입니다. 자, 세 번째, 고통만. 이 말은 신약 성경에서 계시록에만 사용되었는데 전갈에 의한 상처는 치명적인 것은 아니지만 그 고통은 매우 과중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택함을 받지 못한 불택자들에게는 다음과 같은 고통이 따라옵니다. 첫째, 어두움의 고통. 둘째, 죄악의 고통. 셋째, 불회개의 고통. 넷째, 사랑 없는 고통. 다섯째, 죽어지지 않는 고통. 여섯째, 뜨거운 불 속의 고통. 일곱째, 영원한 고통.
이 말씀을 보면서 오늘 현대인들의 그 정신적 구조, 영적인 구조가 아니래도 일반적인 삶의 그 구조를 살펴보면은 어두움에 처해 있습니다. 죄악으로 만연이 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잘못했다고 회개하는 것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사랑이 메말라 버렸습니다. 뜨거운 불 속의 고통, 죽어지지 않는 고통, 영원한 고통, 이런 것들이 이들 어, 어둠의 고통, 죄악의 고통, 회개치 못한 사람의 고통, 사랑 없는 고통, 이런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결론은 그렇게 어, 죽어지지 않는 고통, 뜨거운 불 속의 고통, 영원한 고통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네 번째, 전갈이 사람을 쏠 때에, 전갈이 사람을 칠 때에는 언제든지를 뜻합니다. 언제든지. 전갈이 사람을 쏠 때, 여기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인식을 지혜롭게 깊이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십팔 강 구 다시 일 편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사십구 강 구 다시 이 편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